이 시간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0절을 본문으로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께서 기도의 모범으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에 해당합니다. 주기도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중요한 교훈은 기도의 우선순위입니다. 거듭 말씀드린 것처럼 주기도문은 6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과 나라와 뜻을 위하여 기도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자신들을 위한 기도, 일용할 양식과 용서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십계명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들이 먼저 나오고 이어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계명들이 뒤따르는 것과 같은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보다 하나님이 먼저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는 하나님 중심의 우선순위 신앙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주기도문은 기도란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에서, 즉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과 기도를 드리는 기도자 자신의 바른 관계를 세우는 것에서 시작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유념할 것은 한국교회가 예배 중 사용하는 주기도문은 2006년에 우리 교단이 주도해서 NCCK와 또 그 당시 한기총이 연합해서 새로 번역한 주기도문이기 때문에 성경 속의 주기도문과 똑같이 문자 그대로 일치하지 않게 되었다고 하는 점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의 경우도 이 새번역 주기도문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라고 기도를 드리고 있고, 또 오늘 봉독한 대로 개역 개정판 성경에 나오는 주기도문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번역, 또 다른 번역본 성경들은 또 다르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 두 가지만 보더라도 능동과 수동으로 다르게 번역된 것은 거룩하게 하다고 하는 그 주체를 하나님께 강조점을 두느냐, 기도자에게 강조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나온 결과입니다.
온 피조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홀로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일 뿐 아니라 결국은 스스로만이 온전히 당신을 거룩하게 하실 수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소서라는 기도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묵상하고 또 새김으로써 바른 기도와 합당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첫째로 하나님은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성경에서 이름은 인격 자체와 밀접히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름이 그 사람을 의미하는 것과 같습니다. 즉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 자신이라고 할 수 있고 인격과 분리해서 이것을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거룩하다고 하는 말도 그 근본적인 의미는 따로 둔다, 구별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다른 모든 피조물과 근본적으로 따로 계신 분, 구별된 존재로 대우받아 마땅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라기 말씀들을 보면 1장 6절에서 하나님은 당신을 업신여기는 자들을 향해서 내 이름을 멸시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라기 1장 6절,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그런가 하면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라기 4장 2절 말씀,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이처럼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을 멸시하지 말라 하시며 당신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복을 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시편 29편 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예배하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이 말씀도 이름 자체가 아니라 그 이름의 소유자이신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예배드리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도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름이 있는 것처럼 정확한 발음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워하고 부르기를 어려워해서 그 전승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밝히신 이름이 오늘 우리 성경에는 여호와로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 달라고, 내가 누가 나를 당신들을 인도하라고 보냈습니까? 라고 했을 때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누구라고 소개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 주십시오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누구로부터도 나오신 분이 아니고 하나님 당신이 기원이시고 창조주이시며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느 피조물에 의존되지 않으신 자존적인 존재이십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이름에 뜻이 있습니다. 부모나 혹은 조부모가 지어주는 경우가 많고, 또 어떤 분들은 목회자에게 이름을 지어달라고도 합니다. 또 이름을 잘 짓겠다고 명작소에 가서 이름을 받아오는 사람들도 많을 정도로, 그래서 대개는 한자로 뜻을 잘 만들어서 이름을 짓습니다. 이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다른 피조물들을 잘 다스리라 이렇게 명하시며 맡기신 그 동물들을 아담이 이름을 붙여주는, 그리고 그들의 이름을 부르는 상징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만은 아무도 붙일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여러 가지 호칭으로 부르지만 우리가 부르는 그 호칭으로 하나님이 누구신지 온전하고 정확하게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존재하는 자이다 라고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삶에서 경험할 때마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실 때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조금씩 또 구체적으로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실 때마다 그 생겨난 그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하나님은 예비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깃발이 되시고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샬롬, 여호와 하나님은 평강이시며 평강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라파, 여호와 하나님은 치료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러한 이름들은 사람이 그저 생각해내서 붙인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서 실제로 역사하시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계시해 주심으로써 만들어진 이름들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또 우리에게 임재하셔서 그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계시하셨고, 그래서 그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어떤 이름들을 붙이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까? 여호와 자유, 여호와 기쁨, 여호와 소망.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역사하시며 계시해 주시는 하나님의 하나님이심에 합당하도록, 나에게 은혜로 역사하신 하나님이 존귀 여김을 받으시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그분의 이름에 합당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로서 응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됩니다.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에스겔 36장 23절 말씀입니다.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겠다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신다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포로로 잡혀가 있던 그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더럽혀진 여호와의 큰 이름을 거룩하게 하신다고 하신 것은 곧 이스라엘의 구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죄를 지어서 다른 나라의 포로로 잡혀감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졌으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심으로써 자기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언자들이 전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는 복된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구원으로 성취되었고 바로 우리에게도 이 귀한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듯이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소서, 이 기도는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를 빕니다라고 하는 그 뜻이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은 거룩하지 못한 자들이지만 거룩히 구별하시고 성도라고 부름을 받도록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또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는 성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결코 우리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수 있는 합당한 자격도 없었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섭리 가운데 주님의 이름이 거룩하여지고 영광스럽게 되는 구원의 역사를 친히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어 가심으로써 거룩함과 영광을 드러내시면 우리는 그 거룩함과 또 영광을 찬송하고 경배하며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을 성취하시고 또 성령이 구원을 보증하시고 든든히 붙드시어 마침내 하나님 나라의 완성까지 인도하여 주시기에 이토록 하나님께서 다 하시기에 우리가 할 일은 그저 찬송과 감사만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6절에서 참 태초부터 택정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그렇게 디자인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실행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그것을 또 보증하시고 인치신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그 목적이 무엇이냐? 에베소서 1장 6절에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작은 존재이고 부족한 존재들이지만 구원함과 거룩함을 입었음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송과 감사의 삶으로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졌으나 하나님께서 회복과 구원을 베푸시어 스스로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만이 스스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실 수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도 하고 그 예언자의 말처럼 더럽혀지기도, 그 이름이 더럽혀지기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의 삶은, 또 우리 한국교회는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있습니까? 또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에 관한 계명이 10계명에도 있습니다. 제3계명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망령되다고 하는 말은 신성모독이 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10계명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표현을 주기도문에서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라고 바꾸어 말씀하시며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3계명과 주기도문 첫 간구를 그래서 합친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지 말고 거룩하게 만들어야 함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그저 말로만 하는 그런 기도문으로 우리가 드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에 누가 되지 않도록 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여 주여만 부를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만 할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권능을 행한다고 자랑만 하지 말고 실제 삶 속에서 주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 백성으로서 합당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그 여호와의 뜻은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존재하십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우리의 삶이 될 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간구하는 그 기도에 일치하는 우리의 삶이 될 것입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드린 후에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그런 삶을 살지 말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삶을 살아감, 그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와 일치하는 삶입니다.
잠언이 전하는 삶의 지혜가 많이 있는데 잠언 18장 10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의인입니다. 세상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며 우리의 삶의 자리는 영적 전쟁터가 다 되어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우리를 둘러쌀지라도, 어떤 영적 위기가 우리를 위태롭게 하더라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 앞으로 달려가기만 하면 우리는 견고한 망대 위에 있는 것처럼 안전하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기도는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가치들에 우리가 흔들린다면 다시금 멀어진 거리를 달려가서 견고한 망대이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으로 다시 우리가 달려 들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살아가는 기도자의 삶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시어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거룩한 삶으로 응답함이 마땅한데 기도하며 돌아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해드리기보다 세상 가운데 가벼이 여김을 받도록 살아가는 모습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록 입술로만 기도하지 않고 삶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77장을 함께 드리시겠고 준비하신 예물 봉헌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아버지, 우주 만물 창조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름다운 세상에 우리 살게 하시니 거룩하신 하나님께 경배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하신 아버지, 모든 죄를 용서하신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들을 인도해 생명길로 이끄신 거룩하신 하나님께 경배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아버지, 영생하는 말씀으로 복을 주신 하나님, 이 세상을 진리로 이끄시는 하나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크신 은혜에 감사드리는 마음을 담아 물질을 구별하여 정성을 드리오니 우리의 헌신함에 섬김에 늘 기쁨이 따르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구원의 역사에 합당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의의 길, 진리의 길, 생명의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평안하며 기쁨 충만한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아픈 성도들을 강건하게 하시고 이 시간 마음에 품은 기도의 제목에 위로와 응답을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비전을 주시고 지혜와 건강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국내외에 흩어져 있는 태안중앙 가족들과 군에 있는 형제들과 수험생들과 모든 생각나는 얼굴들의 삶에도 이 은혜가 넘쳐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서로 축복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예. 네, 예배 자리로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 교회 소식 잠시 전하겠습니다. 다음 주일은 이제 에스더 여전도의 헌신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다음 주일 오후 예배 준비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권사회는 셋째 주에 해당되는데 권사회장의 공지에 따라서 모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사택위원회를 구성해서 사택의 문제를 가지고 많이 고민하고 참 많은 수고를 하셨는데 새 사택을 아시다시피 이제 본래의 사택은 매각을 했고 새 사택을 이제 계약을 해서 이제 입주를 하는데 조금 시간이 시기가 맞지 않아서 10월 중순이 지나야 입주가 가능합니다. 여기 헷갈리실까봐 제가 진흥아파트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그 전까지는 이제 임시사택에 거주하게 됩니다. 예, 참 한 달 뭐 이 정도는 얻기가 어려운데 또 사택위원장님 수고 힘을 쓰셔서 여기 지금 밑에 내려가시다가 같은 능세밀길입니다. 그 인고 미용실하고 바닥개장 사이에 보면 사모맨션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 402호에 임시로 거주하게 됩니다. 맨션 거기 써 있기는 맨션으로 써 있습니다. 집 인터넷 주소에는 맨션이라고 나오고, 그러니까 하여튼 뭐 우리가 언젠가는 다 맨손으로 가야 됩니다. 맨손으로 왔으니까 맨손으로 가야 되죠. 여전도의 서부시찰회 오늘 오후 4시에 반곡교회당에서 있습니다. 여전도 회원들 시간 아마 약속하셔서 가시게 될 텐데 은혜롭게 다녀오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읽기 지난주에 이미 우리가 격려하고 했는데 기록으로 남깁니다. 이강호 집사님 300도 참 대단하십니다. 나머지 보시면 되겠는데 저기 지금 아마 그 우리 체육대회 지금 그 대해서 공지문을 아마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10월 10일 날 태안군 기독교인 체육대회가 있는데 우리가 잘 팀을 구성해서 가서 또 좋은 또 교제도 하시고 또 성과도 있으면 더 우리가 기쁨이 있겠습니다. 예, 기억하시고 모든 것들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10월에는 우리 성도 가정에 또 결혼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뭐 송윤경 원로장로님과 또 저에게 출타하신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